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20년 11월 11일 수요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11월 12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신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상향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ETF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회원 방송은 안 합니다. 그리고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가 익숙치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에 왔을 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제가 카페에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11월 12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비씨월드제약, 영진약품, 삼진제약, 한국유니온제약, 명성티엔에스 이게 다섯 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1월 12일 갭상승 종목으로 비씨월드제약, 영진약품, 삼진제약, 한국유니온제약, 명성티엔에스 이렇게 다섯 종목입니다. 그 다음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살펴보면 오늘 시장은 제한적인 흐름이 나왔고요. 그래도 코스피 쪽으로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왔던 부분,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왔던 부분은 환율 영향이 상당히 있는 부분이고, 연말에 지금 연말에 대비한 이제 외국인의 매수세가 이제 들어와야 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들어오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추세는 우상향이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스닥 시장은 그동안에 코스피 아니 그 코로나 수혜주로 인해서 많이 상승한 부분이 지금 백신 기대감이 있는 상황에서 이제 엇갈리는 상황이 나오는 부분이지만 아직은 이렇다 확정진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불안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근 들어서 상승이 나올 때는 현금 비중을 늘려가시면서 현금 확보에 조금 주력하자라는 전략이고요. 추세는 상승 추세지만 지금 불안 요소가 하나씩 해결되고 있는 상황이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악재가 반복되면 호재가 되지만 호재가 자칫 삐끗 잠시 어긋난다 이렇게 된다면 바로 악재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담 속이 있는 상황이라서 오히려 상승이 나올 때 추가 매수보다는 현금 비중을 늘려가는 전략으로 지금 시장을 좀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번 주에는 옵션 만기일이 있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그 미국 뉴욕 증시 이제 옵션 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좀 변동성을 조금 예고할 수 있는 부분이고, 아직 바이든의 당선이 확정적이지만 아직은 <clears throat> 트럼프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뉴스에서는 이제 네바다주 그쪽에서 이제 뭐 부정선거다 뭐 이런 부분들이 뭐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좀 냉철하게 시장을 바라보실 필요가 있고, 백신은 개발되고 있지만 아직 코로나가 확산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조금은 현금 비중을 늘려가는 전략으로 지금 시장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방림은 이렇게 보면 3%가 안 되지만 충분히 3% 이상 개장 단타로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남전자도 마찬가지로 충분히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KMH 하이텍은 내리 하락을 했기 때문에 공략할 수 없었고요. 그리고 바이오솔루션은 오늘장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휴켐스 또한 내리 하락을 했기 때문에 3%는 공략 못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방림, 아남전자, 그리고 바이오솔루션 이게 세 종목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면 11월 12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씨월드제약. 자, 비씨월드제약은 추세가 이제 살아있는 상황에서 코로나 이후에 강한 상승, 대세 상승이 한번 나왔고요. 하지만 조정받은 이후에도 추세를 계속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 최근 들어 좀 모아가는 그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선 갭으로 뜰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느린 종목이기 때문에 내일장 갭이 얼마나 뜨고 변동성을 얼마나 키워가냐, 거래량이 얼마나 붙냐에 따라서 추세를 더 만들어갈지 그런 부분을 좀 보셔야 됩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단타 종목으로 기준가 잡아드리면 22,700원. 자, 22,700원이면 1차적으로 23,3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터진 요 부분 23,900원, 23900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면은 내리맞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23,900원 돌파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그 위로 오버슈팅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24,450원, 24,950원 이런 식으로 마디를 설정하시면서 오버슈팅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22,200원, 22,200원에는 1차적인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를 지지 못하면 21,550원, 215500 0 21,550원. 여기를 지지 못한다? 그러면은 조금 애매한데 20,800원, 20,150원, 19,600원, 19,000원 이런 식으로 마디를 설정하시면서 비씨월드제약 같은 경우는 변동성을 키워가는 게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거래량이 조금 초반에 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clears throat> 변동성을 키워가는 장대 양봉을 <clears throat> 만들어야지 24,900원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비씨월드제약 같은 경우는 기준가 22,700원 잡고 1차적으로 23,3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이 가장 중요한 23,900원, 23,900원을 돌파 못하면 내리맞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23,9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오버슈팅으로 24,450원, 24,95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호가창을 보면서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clears throat> 22,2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21,550원, 20,850원, 20,150원, 19,600원, 19,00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비씨월드제약은 기준가 22,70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영진약품. 영진약품은 과거에 대세 상승이 한번 나왔고 기술적 반등 나오고 최근 들어 추세를 만들어 가다가 퍼포먼스를 한번 보여줬기 때문에 추세를 만들어 가는 상황에서 한 번, 두 번, 그리고 이번에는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이렇게 거치고 있고, 최근 들어서는 좀 모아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다시 한번 퍼포먼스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종목 또한 장 초반에 거래량이 좀 붙는지 좀 보셔야 됩니다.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8,460원, 8,460원 기준가 잡고 1차적으로 8,800원, 8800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8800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은 9250원까지 9250까지 노려보셔도 <clears throat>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요 위로 오버슈팅이 나온다면 9,700원 정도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 이상은 호가창 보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60일 이평선 부근, 오늘 저항받고 떨어진 7,980원, 7,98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밑으로 떨어져서 7,495원 그리고 7,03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 영진약품 같은 경우는 장 막판에 떴기 때문에 충분히 장 초반에 떴다가 바로 죽을 수도 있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호가창 보면서 꼭 공략해 보시고요. 기준가 8,460원 잡고 1차적으로 8,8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 여기를 돌파하면은 9,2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부터는 오버슈팅으로 9,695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 가다 맞고 떨어지면 60일 이평선에 있는 7,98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중간에 갭이 기준가와 7,980원 사이에 갭 차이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하나 끊어가셔도 좋습니다. 일단 7,980원의 지지가 나오는지, 여기 이탈하면은 7,495원, 7,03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7,980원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 마디가 설정한 곳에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면 바로 위에 마디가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하고요. 그래서 영진약품은 기준가 8,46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삼진제약. 삼진제약은 다른 제약, 비씨월드 제약이나 영진약품처럼 추세가 다릅니다. 별다른 큰 상승이 아니지만 가다 꺾이고 있는 상황이고, 마찬가지로 지금 202 이평선 부근에서 조금 이제 추세를 돌리려는 흐름이 나오고 있지만, 여기서 강하게 치고 올라간다면 빠르게 상승 전환으로 추세를 만들어갈 수 있지만 지금 그렇지 않으면 조금 힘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일단은 기준가 잡아드리면 29,000원. 자, 29,000원이면 중요했던 60일 이평선과 120일 이평선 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1차적으로 29,700원까지 29700 여기를 돌파하는지 먼저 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하시면 30,300원, 30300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그러면은 30,900원까지, 30,900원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31,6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는 오버슈팅으로 최근에 고점 32,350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60일과 120일 이평선 있는 부분 28,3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는 게 좋고요. 여기를 지지 못하면 27,500원, 26,650원, 그리고 25,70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삼진제약 같은 경우는 기준가 29,000원 잡고 1차적으로 29,700원, 30,300원, 30,900원, 31,650원, 32,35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호가창을 보면서, 호가창을 볼 때 체결 강도가 올라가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2배 이상 많아진다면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장초반에 강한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는다면 거래량을 좀 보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밑으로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28,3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27,500원, 26,650원, 25,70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삼진제약 같은 경우는 기준가 29,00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한국유니온제약. 최근에 관심 있게 봤던 종목이고요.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7월, 6월부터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퍼포먼스가 나오긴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만들어갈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보시면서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22,350원. 자, 22,350원이면 1차적으로 22,000, 23,000원, 23,000원 여기를 돌파 못하면 그대로 맞고 떨어질 수 있습니다. 23,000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 오버슈팅으로 여기까지 24,100원까지 23,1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 여기 중간에 23,000원에서 24,100원에는 중간에 갭이 좀 있기 때문에 중간에 하나 끊어가셔도 좋긴 한데, 뭐 끊어간다면 23,500원, 23500 여기까지 하나 끊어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지면은 21,600원, 21600 여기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오늘의 종가 부근 20,900원, 20,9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20,000원, 그리고 19,000원, 18,250원, 17,300원, 16,100원, 15,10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국유니온제약 같은 경우는 최근에 관심 있게 보던 종목이고요. 변동성이 커져갈 수 있지만 이게 윗꼬리가 달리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 좀 보셔야 되고, 특히 <clears throat> 기준가 22,350원 잡고 23,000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23,000원을 돌파 못하면 맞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23,000원 돌파 여부, 그때 호가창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호가창 꼭 보시면서 노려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23,500원, 24,100원 이렇게 더 오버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3,000원 돌파 여부, 그래서 기준가 22,350원 잡고 23,000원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면 21,600원, 21,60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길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20,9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가다가 22,350원에서 슈팅이 나오다 맞고 떨어졌을 때 20,900원에서 지지 여부 나오는지, 나온다면 여기서 21,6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요. 20,900원 지지 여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밑으로는 20,000원, 19,000원, 18,250원, 17,300원, 16,100원, 15,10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마디가 설정한 곳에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 그러면 바로 위에 마디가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유니온제약은 기준가 22,350원 잡고 위로는 23,000원, 밑으로는 20,900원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한국유니온제약 기준가 22,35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명성티엔에스. 자, 명성 TNS도 삼진제약 같이 추세가 그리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저점을 찍고 최근 이런 저점 부근에서 저점 찍고 반등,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충분히 갭이 뜬다면 추세를 더 만들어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준가 12,450원 12,450원이면 조금 위험한 수준인데 일단 12,900원, 12,900원 여기 돌파 여부 먼저 보셔야 되고요. 여기를 돌파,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13,450원, 13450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그리고 이거는 60일 이평선에는 14,000원까지, 13,000, 13,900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최종적으로 여기 11,700원, 11,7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요 밑으로는 다시 이제 추세가 꺾여 내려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11,150원, 10,500원, 9,800원, 9,115원, 8,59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명성티엔에스 같은 경우는 기준가 12,450원 잡고 1차적으로 12,900원 돌파 여부가 중요합니다. 12,900원을 돌파하지 못하면은 그대로 맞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12,900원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13,450원, 그리고 위로는 더 오버슈팅이 나올 수도 있지만 안전빵으로 60일 이평선에 있는 13,900원까지 한번 노력 호가창을 보면서 공략해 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1,700원, 11,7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11,700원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지 못하면 11,150원, 10,500원, 9,800원, 9,115원, 8,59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명성티엔에스 같은 경우는 기준가 12,450원 잡고 위로는 12,900원, 밑으로는 11,700원, 여기 지지나 저항 이겨내야 된다는 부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명성 TNS는 기준가 12,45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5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상승이 나올 때 호가창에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리고 마디가격 설정하는 그런 흐름에서 어떤 움직임이 나오는지 그렇게 잘 살펴보시고 연습 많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11월 12일 목요일 시장에서도 성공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